할렐루야. 저는 대전 유성 반석동에 있는 즐거운 감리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이선규 목사입니다. 오늘 은혜 나눌 말씀의 제목은 복이 넘치는 인생의 비밀이라는 제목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무릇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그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는 사막의 떨기나무 같아서 좋은 일이 오는 것을 보지 못하고 광야 간조한 곳 건건한 땅 사람이 살지 않는 땅에 살리라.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창세기 일 장에 영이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사람이 지음받았습니다. 첫 번째 사람은 탁월한 지혜가 있었고 하나님 얼굴 앞에서 평안한 정서가 있었고 모든 것을 다스리는 탁월한 의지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먹지 말라고 한 선악과를 따먹고 범죄한 이후 지혜가 미련해지고 정서가 불안해지고 두려움 속에 살게 되고 작심삼일 같은 연약한 의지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 위에 모든 사람은 죄 중에 잉태하고 출산하고 어려서부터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한 존재가 됐습니다. 선악과 범죄 이후 사람은 자체적으로 세포까지 죄인입니다. 선을 행하기 원하면서도 악을 행하는 겁니다. 다 죄 아래에 있어요. 이상적 남성상, 여성상은 없습니다. 오직 죄인상만 있습니다. 그래서 힘 있는 사람을 의지하지 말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고 잠언 말씀에 자기 마음을 믿는 자는 미련한 자라고 했습니다. 다른 사람을 의지하고 믿을 대상, 나 자신을 믿음의 대상으로 삼지 않을 때 진짜 예수 믿을 수 있습니다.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는 인생이 되지만 하나님을 두려워하면 최고의 지식, 최고의 지혜 있는 사람이 됩니다. 무릇 사람을 믿으며 힘을 삼으면 마음이 하나님께로부터 떠난 인생을 삽니다. 그래서 외로움에 처하게 되고 많은 상처를 받게 됩니다. 다른 사람에 기대하는 게 크니까 크게 섭섭하고 상처받고 원망, 분노, 미움이 많게 되고 마귀에게 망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정반대로 다른 사람을 믿고 의지할 대상이 아닌 긍휼히 여기고 기도해 줄 대상으로 의식하고 깨달으면, 나를 안 믿으면 이때 진짜 예수 믿게 되고 하나님 아버지를 체험으로 알아가게 되고 생명과 풍성함이 넘치는 축복의 인생이 됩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하나님의 말씀, 말씀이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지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사람은 긍휼히 여기고 기도하고 도와줄 대상이지 믿음의 대상이 아닙니다. 그래서 사람이 뭔가를 제대로 깨닫고 하나님을 믿을 때 우리의 믿음은 점점점 더 온전해지고 생명력과 풍성함이 넘치는 신앙생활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편이 훨씬 더 풍성하고 생명력 있는 신앙생활, 우리의 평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한 신앙생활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